영상 찍기 딱 좋은 날씨군요. Hello こんにちは 히도메 Hello こんにちは 히도메 皆さん 반갑습니다. 음악하게 히도리입니다. 하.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이상형 월드컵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어제 이거에 대해서 투표를 좀 했었어요. 투표를 했는데 투표를 한 결과 역시 나루토가 제일 인기 많았습니다. 와우. 우리 히도메 따치분들은 아예 그냥 나루토에 대한 열정 자체를 아예 그냥 버리시지 않는군요. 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팬들의 요청으로 나루토 이상형 월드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서론을 너무 길게 하면은 지루할 수 있으니까 일단 긴 얘기는 그만하고 그럼 지금 바로 이상형 월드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그럼 이끄세! 나루토 월드컵을 할 건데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 음, 종류가 좀 있네. 여기서 어 이거 이건 뭐지? 음 일단 몇 강이 그 사 강, 팔 강, 십육 강, 삼십이 강, 육십사 강 등이 있는데요. 여기 중에 뭘 할까요? 음 역시 육십사 강을 해야죠. 이 정도는 돼야 유튜브 강 나오죠. 네, 시작할게요. 타유야 대 사쿠라. 아, 내가 다 별로 좋아하지 않는 캐릭터인데 다른 거는 몰라도 사쿠라는 걸러야 됩니다. 여기서는 당연히 타유야 골라야죠. 얘가 제일 낫네. 검은 제주 대 미나토. 이거는 당연히 미나토죠. 비빌 걸 비벼야지. 지라이야 대 오로치마루. 둘 다 라이벌 관계네요. 아, 이거는 조금 너무 어렵다. 초반부터 이렇게 어려운 걸 내, 내면 어떡해. 지라이야, 오로치마루. 일단 지라이야는 나루토의 스승이고 오로치마루는 사스케의 스승이, 스승인데 일단 지라이야 선생님이 한 게 좀 많으니까 지라이야 센세로 하겠습니다. 메이 대 다루이. 일단은 자세하게 생각할 필요도 없이 다루이입니다. 네. 얘가 훗날 나중에 라이카게가 돼요. 한조 대 마다라. 이거는 그냥 게임 끝이지. 마다라. 어? 츠쿠요미만, 츠쿠요미만 쓰면 얼마나 센데. 사스케 대 자부자. 아, 너무 뻔하다 뻔해. 아무리 자부자가 좀 이, 느낌 있는 악의 빌런이라고 해도 사스케의 매력은 못 이깁니다. 흠, 정말 매력있군요.
스이게츠 대 페인. 아, 이거 뭐야 이거. 아이, 페인 작품을 넣는 건 좀 에바 아닙니까? 아, 좀 이왕 넣을 거면 좀 작화 예쁜 걸 좀 넣어주시지. 그 <laughs> 이거는 그냥 페인 고르지 말라고 하는 이거는 제작자의 의도인가? 그렇지만 나는 작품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캐릭터성을 놓고 이거는 작품이라고 생각 안 하고 선택하면 돼요. 일단 작품이 아니다, 작품이 아니다, 작품이 아니다 생각하면 무조건 페인입니다. 히루젠 대 마이트가이. 야, 이거는 아니지. 어디 졸렬제니 그 우리 가까이한테 비빌라고 하노. 이거는 게임이 안 됩니다. 다른 거는 몰라도 히루, 졸렬제는 무조건 걸러야 돼요. 여기선 당연히 마이트가이지. 역시 최고입니다. 가이 센스. 사소리 대 키바. 일단 외모나 비중으로 따지자면 사소리가 최고죠. 삼 대 라이카게 대 코난. 어... 라이카게 사마한테는 미안하지만 우리 코난의 매력은 못 이깁니다. <laughs> 롱리 대 시노. 어... 이거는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롱리. 내 메, 나랑 비슷비슷하기도 하고. 시카쿠 대 주고. 시카쿠. 얘가 제일 한기도 많아. 제츠 대 이타치. 아우, 이거는 생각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타치. <laughs> 카쿠주 대 코노하마루. 당연히 코노하마루죠. 이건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어, 시스이 대 단조. 단조는 무조건 거릅니다. 응, 단조 조까. 나 시스이 고를 거야. 응? 이노 대 하쿠. 일단 외모나 비주얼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요, 하쿠 남자. 저 처음 봤을 땐 진짜 여잔 줄 알았어요. 일단 두 명 다 매력이 있는데 나는 그냥 하쿠 선택할랍니다. 여기에는 은근 쩌리들이 좀 많이 나오네요. 여기서부터는 좀 빨리 넘어갈, 넘어갈게요. 드디어 삼십이 강으로 진출하였습니다. 제가 그 방금 그 키미마로가 나왔었는데 저 그때 키미마로 골랐었어요. 그 어떤 애하고 같이 있었는데, 아, 그거 죄송합니다. 네. 두 번째 상대는 아스마하고 카카시네요. 다른 걸 몰라도 카카시는 뭐지? 카카시의 아버지는 못 이기죠. 킬러비 대 카카시. 이거는 고민할 것도 없습니다. 역시 카카시가 최고입니다.
사이 대 시스이. 아, 조금 어려워지기 시작하는데 저는 여기서 그냥 시스이 택할게요. 시스이가 제일 멋있어서. 하쿠 대 마다라. 마다라가 짱이지. 그래도 선지자 중에 하나인 한 명인데. 타이유야 대 시카쿠. 시카쿠를 택해야죠. 시카마루의 아버님이시니까. 쿠레나이 대 노하라린. 와, 역캐들끼리의 싸움이네요. 그 코아, 쿠레나이, 노하라린 둘 다 매력있는 캐릭터기는 하지만 쿠레나이는 유부녀잖아요. 유부녀고 역시 뭐니뭐니해도 젊은 놈이 제일 좋아. 노하라린. 츠나데 대 나루토. 아, 아이고, 이거 조금 어렵게 됐는데? 일단 강한 순으로 따지고 봤을 때는 옛날 당시에는 츠나데가 제일 강한, 강했지만 지금은 나루토가 제일 세기도 하고, 일단 인지도로 따지고 보면 나루토가 제일 인기도 많고 아마 대부분 사람들은 이 중에서는 나루토를 제일 많이 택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음, 하나, 둘, 셋, 음, 삼 초 생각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역시 나루토를 고르는 게 맞아요. 나루토. 어, 다루이 대 이타치. 다루이가 아무리 어떻게 해도 이타치는 못 이깁니다. 예. 가아라 대 오비토. 와, 좀 점점 더 호불호가 갈리기 시작합니다. 예. 이 중에서는 꽤 괜찮은 캐릭터. 아, 아, 어떡하지? 여기서 오비토 고르면 가아라 팬들 뭐라고 할 것 같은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치만 나는 두려울 거 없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뽑는 거니까. 이 오비토를 택할게요. 역시 윤회하는 아무리 봐도 멋있어. 마이트가이 대 코난. 당연히 마이트가이. 삼 초 생각할 것도 없네요. 테마리 대 롱리. 아, 롱리가 짱이죠. 페인 대 사소리. 이놈의 작화 좀 어떻게 좀 했으면. 아, 이건 작붕이 아니야. 이건 작붕이 아니야. 작붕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전투력도 생각하고 일단 기술력도 생각하고 일단은 능력치도 다 파악해보면 페인이 짱입니다. 네. 신라 천정에서는 다 허수아비거든요. 거의. 마이트 다이 대 히나타. 어, 죄송합니다 아버님. 당신이 아무리 좋은 아드님을 두셨어도 우리의 히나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 나루토 마누라의 압승. <laughs> 히나타 존예. 어. 미나토 대 지라이야. 아, 어떡하지? 일단 사제관계기도 하면서 둘 다 나루토와 연관이 있는 캐릭터라는 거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데, 일단 인지도 같은 걸 따지고 보면은 미나토가 짱이죠.
이 사람 그 마킹했던 거 기억나네. 코노하마루 대 텐텐. 코노하마루 택하겠습니다. 아, 텐텐은 항상 존재감이 없군요.